인천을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
문학산 정상에서 시민을 잇다.
문학산 역사여행길 스토리보드를 감상하시면서.
아예 찾기를 없애버리죠. 예, 이걸 없애버리죠. 찾기를 없애면 잘 만들었네. 수고하셨습니다.
문학산 확대 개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시민들이 편안하고 안식처로서 힐링의 장소로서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 인천광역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.
모두의 가슴 속에 추억의 문학산 소원글을 펼쳐 보이면서 소원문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
문학산 정상에서 시민을 잇다.